안녕, 닥터조물주 꽈추형 홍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인사.
원장님 혹시 꼬툭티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꼬툭튀 하면 그냥 글자 그대로 뭐 꽈추가 튀어나와가지고 튀어나왔다 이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갑툭튀는 말 쓰잖아, 우리 갑툭튀. 그런 비슷한 단어 같은데.
원장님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안 튀어나올 수가 있나? 아무리 작아도. 아니, 그래도 안 튀어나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이게 주제 자기가 선정인 거지. 아니, 유티, 그, 그런 고민 해봤어, 근데. 솔직히 남자로서.
저는 안 해봤어요.
그런 고민을 안 한다니까 누구, 그 이상한 사람밖에 없다니까, 주변에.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그 튀어나오는 건 지극히 정상이고, 솔직히 되게 크면 좀, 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약간. 오히려 그게 있지. 우리 단 한 번도 내가 옷을 입을 때 머리 빗고 뭐 이렇게 하고, 아, 옷이 좀 뭐 묻었나 이런 거 신경 쓰지. 아, 이게 좀 튀어나왔나? 왜 이러지, 이거. 이런 거 누가 신경 써, 이런 거를. 전혀 신경 안 써, 저는.
좀 민망할 수 있죠. 막 약간 길다, 길 이렇게 지나다니시는데 어떤 남자분 여기가 이렇게 막.
근데 너무 크면 그게 진짜 크단 소리잖아. 그럼 솔직히 부러운 거지, 진짜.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내가 진짜 그 정도 사이즈면 어떻게든 그걸 합법적인 방법에서 이게 드러낼 수 있게끔 노력을 해보겠어요, 솔직하게. 약간 좀 큰 옷도 입으면서 좀 바람을 맞받으면서 이렇게 등지면 안 되지. 바람 오는 방향을 걸어 바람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다 달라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요 밑에도 달라붙으면 얼마나 좋아, 진짜. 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자랑하고 다니는 거냐. 하, 하면 다 쳐다볼 거라 아마 그냥 이렇게 하면서 전부 다 눈을 이렇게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두 가지 이유 아니에요. 근데 진짜로 크던가, 그러니까 다리 세 개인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보면. 얼마 전에 그 영상 봤는데 그 누구나 알라딘인가? 내가 인터뷰를 하고 있어, 여자 이 리포터랑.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꽈추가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자 웃으면서 하면서 막 이렇게 칠 때가 있잖아, 이렇게. 근데 그 앵커가 탁 치는데 그걸 만진 거야, 이렇게. 깜짝 놀래가 하는 짤이 있는데 못 봤나 보네. 그런 식으로 너무 커도 이렇게 꼬툭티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옷을 너무나 달라붙는 거 입으면, 우리 그 레슬링 선수라든가 이렇게 있잖아요, 보면 뭐 달라붙는 복장을 입고 있는 운동선수들 꼬툭티 돼 있잖아, 보면. 그 당연한 거지, 근데 그거는.
근데 보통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거를 꼬툭티라 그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좀 튀어나온 걸 꼬툭티라는 거 아니에요, 꼬툭티. 그게 뭐 종이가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있대요. 약간 둥글게 듬직하게 나온 것과 뾰족하게 나온 게 다르다.
뾰족하게 나온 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크기가 별로 안 큰 사람이 약간 이 발기가 되든가 약간 힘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불알이 큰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건 고추 크기 때문에 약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럼 꼬툭티가 고추가 커서 나오는 게 꼬툭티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크든 작든 간에 어쨌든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딱 봤을 때 보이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그게 너무 커도 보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너무나 달라붙는 옷. 솔직하게 여기 남자들 전부 다 이게 레깅스 같은 거 자기들 입는 레깅스 다 줘봐, 이렇게. 아니, 여자들은 보면 이렇게 쑥 그냥 일자잖아, 이렇게. 그 남자들은 이게 보고 딱 튀어나와. 그게 많이 튀어나오고 적게 튀어나오는 차이지. 아니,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 꼬툭티가 안 되잖아. 아니, 안 되잖아요, 보면.
근데 달라붙는 거 입고 내가 일어났으면 약간 튀어나온단 말이야. 약간, 약간. 많이는 아니고.
헐렁한 바지는 상대적으로 덜 튀어나와요.
헐렁한 바지는 진짜로 이게 그 진짜 큰 사람들은 달라붙는 걸 어떻게 입겠어요? 이렇게 다 보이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아까 말했잖아요. 이렇게 좀 펑퍼짐한 거 입어, 일부, 일부러. 근데 이렇게 바람이 불고 그러면 몸에 착착 달라붙고 한 번씩 싹싹 붙을 거 아니야. 그럴 때마다 이 존재가 팍팍 드러나면 짱인 거지. 그러니까 몸이 진짜 근육질인 사람들은 엄청 큰 티 같은 거 입고 다니잖아요. 보면 이렇게. 일부러 쫄티 같은 건 잘 안 입거든. 엄청 큰 티 입고 다녀도 바람이 불면서 이렇게 탁 하면서 실루엣이 빡빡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게 멋진 거죠.
약간 여자들은 좀 가슴이 크신 분들은 조이는 티를 입잖아요.
두 가지니까 조이는 티를 입어가지고 그냥 나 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엄청 내가 지금 위에 입은 것처럼 헐렁한 걸 입었어. 그럼 안에 이게 내용물이 잘 모르잖아. 못 느껴지는데 뭐 약간 숙일 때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옷이 휙 이렇게 됐는데 숨겨진 그게 어마어마한 거야 이렇게. 그러면 더 매력적인 거지 이렇게. 그런 것처럼 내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내가 만약에 그 대물이었다 그러면 좀 헐렁한 바지를 입을 거고 일부러. 왜 자신 있으니까. 근데 작으면 작을수록 물론 레깅스를 입진 않겠지만 튀어나온 게 더 많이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찾아봤을 때 꼬툭티가 조금 작아서 튀어나온다 이 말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꼬투, 그런 꼬툭티는 이럴 거 아니야. 이렇게 요만한 게 있어. 그냥 형상만 갖추고 있고 그러면 볼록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막 젖꼭지 튀어나오지 좀 보기 싫을 때 있잖아요, 이게. 근데 아까 말한 커, 막 뭐 이만한 게 달려있고 덜렁 달려있고 밑에 이만한 게 알맹이 있으면 둥그스름하게 큼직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뾰족하게 나온다는 말은 얼마나 이게 없었으면 이게 뾰족 앞으로 나와요, 이렇게. 보통 밑으로 쳐져야 될 텐데. 그러니까 그런 슬픈 거를 꼬투티로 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 슬플 수는 있지. 그러면 좀 이렇게 확대를 해가지고 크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듬직하게 만들고 큼직하게 만들면 꽈툭티가 되는데 듬직한 꽈툭티가 되는 거지. 왜소한 꽈툭티가 아니고. 근데 그것 때문에 수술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고추를 키운다는 건.
그럼 커도 티가 나고 작아도 티가 나는 거네요.
근데 아까 말하는 뭐 삼각형이다 둥근 그거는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뾰족 튀어나온 거는 내가 봤을 때 저 꽈추가 좀 힘이 들어간 거고, 그러니까 이 꽈추가 이렇게 도드라질 때는 이렇게, 이렇게 각이 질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밑에 있는 알맹이 불알이 커가지고 튀어나온 거면 뭉퉁그려서 나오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꽈추가 커가지고 밑에 축 처져 있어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불알이 커. 그러면 전반적으로 둥, 둥그스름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불알도 작고 이게 있는데 조그만 게 빡 이렇게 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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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텐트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삼각형으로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게 오히려 좀 작은 느낌일 거야, 작은 느낌. 아니 그게 그렇게 궁금했어요, 근데 진짜로.
아, 왜냐면 뭐 슬랙스 같은 거 배바지에서 입거나 할 때 여기가 너무 민망해서 무슨 팬티를 바꿔야 되냐. 그리고 꼬툭티 방지 팬티도 있대요.
그거는 그 사람만의 의견이지. 남자 딱 했을 때 가슴도 딱 튀어나오고 약간 좀 상체도 근육질이고 남자 다리도 좀 말벅지 같은 느낌이 빡 나오면서 중간도 이렇게 딱 예쁘게 딱 튀어나와 있는 게 몸에 딱 균형이라 생각하지. 그게 튀어나와 있다고 이상하게 생각은 아무도 안 할 것 같은데.
그러면 꼬툭티는 창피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창피할 필요도 없고 신기할 필요도 없고 이상한 것도 아니고 오히려 꽈툭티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좀 튀어나와도 자신감이 자신감, 진짜로. 자신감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아니 이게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언니 가슴이 자기 사이즈도 좋, 좋고 멋있다 생각해. 옷을 입으면 어떻게 하면 태를 잘 받고 옷태가 이쁘게 나오고 이거 신경 쓰지 않나요 솔직하게.
근데 남자들은 왜 숨기려고 해요? 안 숨기지.
당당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다고 뭐 이렇게 다니고 쩍벌남은 아니잖아 이렇게.
그럼 제가 마지막 질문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툭티 vs 꼬툭티 이거였는데,
남자 저 튀어나오는 건 좀 여성형 유방이라고 생각하나? 우리 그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여유증 수술 되게 많이 하거든. 여자들처럼 가슴 발달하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튀어나오는 거 되게 부끄러워하지. 병이기도 하고.
원장님은 그 꼭지가 튀어나온 게 나으세요? 아니면 고추가 튀어나온 게 나으세요?
고추 튀어나오는 게 훨씬 낫지. 젖꼭지 백날 튀어나오면 뭐 할 건데 남자가. 아무 필요 없잖아 그거. 그리고 남자들 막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막 가빠라잖아. 가빠. 가빠 막 튀어나와가지고 했는데 와, 가슴 진짜 멋있고 와, 멋있다 하지. 그 막 젖꼭지 신경 안 쓰잖아요 이렇게 크게. 포인트 좀 이상하네 이거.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방지 패드 이것도 있잖아요. 그 가리는 거. 그러니까
그 방송에서 많이 하고 나오잖아요 이게 뭐 연예인들이라든가 이런.
이게 민망하니까 아무래도
아니 근데 내 말은 이게 민망한 거지. 그럼 그 사람들 이 밑에 이거, 잠시만요, 그 뭐, 아, 누구 누구시 아 꽈추 튀났다 잠시만 하면서 테이프 칭칭 매가지고 이렇게 숨기나 이렇게 남자들 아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는 전혀 그럴 신경 쓸 필요 있는 게 아닌데.
당당하게 다녀도 되겠네요.
당당히 다니든가 <laughs> 쪽팔려 다니든가 그건 본인 자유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어. 그건 본인 자유잖아 이렇게. 나는 A컵에 small A컵이라도 자신 있게 다닐 수도 있는 거고 C컵 D컵이라도 부끄러워가지고 숨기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마무리. 남자의 꽈툭티 솔직하게 나 처음 들어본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꽈툭티 절대로 기죽지 말고 아까 말했죠, 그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직선으로 이렇게 조금 볼록 튀어나오는 거 조금 민망할 수 있으니까 약간 그런 튜닝을 할 필요는 있을 수는 있고, 그렇지만 당당해져라 남자들이야. 안녕.